봐봐, 아무 반응 없잖아. 완전 식물인간이야.
이참에 엄마 요양원에 맡기고 우리 엄마 집 팔아버리자.
50억 땅부자 어머니가 식물인간이 되었습니다. 둘째 부부가 어머니를 모시겠다고 했는데요.
봐봐, 아무 반응 없잖아. 완전 식물인간이야.
이참에 엄마 요양원에 맡기고 우리 엄마 집 팔아버리자. 시세가 20억이래.
보셨나요? 둘째 부부가 어머니 재산을 빼돌리기 위해 벌인 일이었습니다.
오빠도 때려봐. 어렸을 때 어머니한테 많이 맞았다며?
하지만 두 부부의 행동은 패륜 이상의 짓을 하고 있었는데요. 이때 큰 형이 찾아옵니다.
어어, 그냥 바쁜데 어떻게 왔어?
대호야, 엄마 괜찮으신지 뵈러 왔다.
갑작스런 형의 방문에 두 부부는 몹시 당황해합니다.
엄마? 대호야, 방이 추운데 엄마 이불이라도 덮어드려라.
오늘 더워서 욕창 생길까봐 그랬는데 이불 가져올게 형.
아주버니 걱정 마세요. 제가 24시간 잘 돌보고 있어요.
급히 이불을 챙기는 부부. 하지만 강아지가 덮던 냄새나는 이불을 가져옵니다.
그냥 시간도 늦었는데 걱정 말고 얼른 가.
아주버니, 어머니 좀 전에 목욕도 시켜서 주무셔야 하니 이제 그만 가세요.
하지만 며칠을 안 씻었는지 모를 정도로 어머니에게 고약한 냄새가 나는 걸 준호는 이상하게 느낍니다.
대호야, 과일이라도 좀 가져와. 그것만 먹고 갈게.
과일을 가지러 간 부부. 하지만 그때 엄마가 일어납니다.
준호야.
엄마, 괜찮으세요?
사실 어머니는 상속을 하려고 자식들에게 아픈 척하며 진심을 알고 싶었던 것이었습니다.
준호야, 나 여기 있다가 초상 치를 것 같구나. 나 좀 데려가다오.
준호는 어머니에게 그간 있었던 일을 전부 전해 듣습니다. 이때
아니 엄마? 어떻게 일어났어?
야, 이 새끼야. 네가 그러고도 엄마 아들이냐? 너한텐 100원도 물려주지 않을 거니까 다시는 엄마 앞에 나타나지 마.
돈 앞에 쓰레기만도 못한 아들 새끼에게 100원도 주지 않는 게 맞다고 생각하신다면 좋아요, 구독 눌러주세요.